그날에 세계 인류가 통곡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성경에 예언된 주님의 날은 세 개입니다. 첫째는 은혜의 해로 알려진 그리스도의 초림이며 어린 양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날은 온 세상의 구세주로 오셨습니다. 둘째 주님의 날은 공중 강림으로 도둑같이 오시는 날이며 베드로와 바울은 이 날을 주의 날로 언급했습니다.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두 번째 주의 날은 휴거의 날로 알려졌으며 짐승에 의한 대환란이 오기 전에 준비된 신부들을 구출하실 것입니다. 셋째 주님의 날은 구약에서 여호와의 날로 알려진 지상 재림입니다. 이날은 하늘의 군대와 함께 지상으로 오셔서 악한 세력을 심판하시고 그리스도의 천년 통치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시기적으로 보면 첫째 날은 과거가 되었고 두 번째 주님의 날은 현재 진행 중이며 세 번째 주님의 날은 미래에 일어날 예언입니다. 두 번째 구름을 타시고 공중으로 오시는 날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고 애곡할 것이라 합니다. 그들은 어떤 광경을 보고 울부짖는 것일까요? 휴거자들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기 때문에 통곡하는 걸까요? 그들이 애곡하는 장면은 성경에 두 번 기록되었고 통곡하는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하늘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 자리에서 옮겨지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땅의 인류가 통곡하고 애곡하는 이유는 두 가지로 보입니다. 첫째 이유는 하늘의 인자의 징조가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인자의 징조는 인자 자신의 모습으로 보이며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장면입니다. 이것은 지구 어느 지역에서 있든지 모두가 볼 수 있게 지구적으로 나타날 것이며 우주적이고 신적인 광경이기에 사람들을 매우 놀라게 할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언한 주의 날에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는 계시록의 여섯째 인에서 하늘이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간다고 묘사합니다. 이 증거를 보아도 주의 날은 여섯째 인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무신론자들은 그날에 그들이 잘못 생각했다는 사실에 더욱 놀랄 것이며 이슬람과 힌두교인과 불교인들은 그들이 거짓된 종교를 믿었다는 사실이 드러나서 놀랄 것입니다. 또한 땅에 남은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들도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었다는 사실 때문에 놀랄 것입니다. 무신론자들은 그동안 하나님은 없다고 주장했으며 하나님을 비방하고 모독하며 살았는데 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인류가 통곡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진노의 큰 날이 올 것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부르짖습니다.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겠습니까? 이런 마음은 지극히 현실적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진노의 큰 날은 7년 환란입니다. 7년 동안 그들은 온갖 재앙 가운데서 시험의 시간을 보내게 될 것입니다. 특별한 것은 비그리스도인들이라고 휴거 사건을 보고 7년 환란이 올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애곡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과 유대인들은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고 자신이 버려둠을 당했다는 사실에 통곡합니다. 이날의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한 인류는 모두 기독교로 개종할까요? 그러나 아쉽게도 환란 중에 일어나는 과정을 보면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3차 세계 전쟁으로 보이는 여섯째 나팔 재앙에서 인류의 3분의 1이 사망하지만 이 전쟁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상에게 절하는 일을 계속하는데 절을 하는 종교는 이슬람, 힌두교, 불교로 그들은 개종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때는 7년 환란 전반기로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는다는 사실로 환란 전반기에 무정부 상태에서 극도의 혼란과 약탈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들은 왜 그리스도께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전반기에 두 증인으로 상징된 기독교 진영과 짐승의 세력 간에 종교 전쟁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언론과 정치와 경제를 통제하는 짐승의 세력에 의한 Great Deception이 예상됩니다. 인터넷에서 기독교에 대한 정보는 모두 삭제되고 검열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날의 충격에도 불구하고 세상이 완전히 뒤집어지고 그들의 속임수 또한 대단해서 원래보다 더 악한 상태가 될 전망입니다.